괴로움을 줄여가는 법. 이치에 맞지 않는 말과 행동은 사람의 의식을 흐리게 하여 무의식에 빠지게 한다. 그러나 사람들은 다들 자신이 하는 말과 행동이 이치에 맞는 말인 줄 알고 무수한 말을 하고 사는 것이 문제다. 그러므로 그 말과 행동을 이치에 맞게 고쳐가는 것이 괴로움, 고통을 줄여가는 방법이며 이것이 업장 소멸의 길이며 마음 공부의 정석이고 지혜를 얻는 방법이며 깨달음을 얻는 유일무이한 길임을 알아야 한다. 어울리는 옷. 사람은 누구에게나 자신에게 어울리고 맞는 옷이 있다. 하지만 아무리 비싼 옷이라고 해도 그것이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면 돼지목에 금목걸이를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 말은 사람에게는 제각각 타고난 본성과 근본이라는 것이 있고 이것은 각자가 지은 업에 따른 그 이치가 있다는 말이므로 그 이치에 벗어난 것을 찾는 것은 어리석음이 된다는 뜻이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에 맞지 않게 살기 때문에 그 삶의 흔적은 업이 되어 그 이치에 따라 윤회를 하는 것이고 그것은 또 다른 흔적이 되어 괴로움으로 다가온다. 그러므로 인간은 그 업의 흔적이 늘 자신의 곁을 떠나지 않으므로 괴로움의 윤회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다. 지금 나 자신에게 뭔가의 괴로움이 있다면 반드시 그 괴로움에 대한 원인이 있다는 것이고 원인을 알면 답은 쉽게 찾을 수 있다 할 것이다. 운명을 바꾸는 법. 사람은 누구나 타고난 본성이라는 것이 있다. 그리고 누구나 각자의 업에 따른 그 본성의 행동을 하고 산다.
그러나 그것이 이치에 맞지 않음을 지적해주면 그 말을 마음에 담고 의식으로 고쳐나가야만 자신의 이치가 바뀌는 법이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똑같은 말을 수없이 해줘도 고쳐가지 않는다. 이것은 법을 마음에 두지 않는 것이고 타력적으로 그 무엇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게 해줄 것이다 라는 타력적인 관념의 대상에게 그 마음이 끄달려 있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이러한 바램은 진리 이치에 맞지 않으므로 이 같은 마음을 버리지 못하면 영겁의 세월을 보낸다 해도 결코 자신의 운명, 삶의 이치는 바뀌지 않는다.